박테리아 감염 수족구병 대 천적전쟁. 수족구병은 입속에 구멍이 여러 개 천공되고 심한 염증을 유발하는 전염성 질병입니다. 이 병원균은 내성을 키운 슈퍼박테리아가 많아 항생제나 프로폴리스로 치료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족구병 슈퍼박테리아도 쥐를 고양이로 잡듯이 힘이 강한 슈퍼 유익균을 용병으로 3일 정도 전쟁을 시키면 승전의 쾌감을 느낍니다. 특히 임플란트 시술에 따른 부작용도 잇몸을 지켜주는 유익균이 병원균에게 패전한 결과입니다. 임플란트를 시술한 다음부터 꾸준히 슈퍼 유익균을 취침 전 섭취하는 방법으로 잇몸에 배치해두면 부작용이 없고 치조골도 건강하게 됩니다.
이게 수족구병입니다. 4살이고요. 1년 동안 이게 빵꾸, 이런 게 온 몸에 입 안에 다 빵꾸 뻥뻥뻥뻥 났습니다. 예, 5g씩 청인을 먹었는데 계속 먹였는데 딱 일주일 후에 완전히 없어져 가지고 이 담당 의사가 수술하려고 했던 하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담당 의사가 또 이것은 완전 기적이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판명이 났은 사례입니다.